안녕하세요. 농막과 체류형 쉼터, 현장건축 전문 금산지앤티입니다. 약 7평 크기로 외장재는 서모 사이딩이며 갈색 출입문이 포인트가 되어 트렌디한 느낌의 체류형 쉼터를 소개합니다. 아이보리와 진한 그레이 컬러의 서모 사이딩에 브라운 컬러의 도어가 인상적인데요. 일반 스틸 도어가 아닌 열차단, 결로 방지 효과가 있는 기능성 방화문입니다. 앞쪽에 실외등이 있어서 밤에도 주변을 밝힐 수 있습니다. 실내에는 천연 편백나무와 화이트톤의 벽지로 마감해 따뜻하고 아늑한 분위기입니다. 천장은 박공 지붕으로 천연 편백나무를 덧대어 더욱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의 실내입니다. 앞쪽과 뒤쪽에 창문이 마주보고 있어서 실내가 밝고 환기에도 좋습니다. 출입문 바로 앞쪽에는 싱크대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싱크대는 일자형 또는 기역자형으로 상부장과 하부장 모두 설치하면 수납 공간이 넉넉해서 생활이 훨씬 편합니다. 싱크대 상판은 일반 스테인레스 또는 인조대리석과 인덕션 중에 원하시는 사양으로 선택하실 수 있고 작은 창문도 있어서 요리할 때 환기하기도 좋아요. 방으로 사용될 공간에는 난방장치가 설치되어 겨울에도 따뜻하게 지내실 수 있습니다. 이곳은 욕실입니다. 긴 쪽이 3m로 넉넉한 크기의 욕실로 세면대와 양변기, 샤워기, 거울은 기본 외 컵받침대, 비누받침대, 휴지걸이, 수건걸이, 코너 선반 등 작은 액세서리까지 세심하게 설치됩니다. 작은 세탁기까지 놓을 공간이 있는 알차게 설계된 욕실 공간입니다. 금산지앤티는 외장 사이딩과 내장 석고보드 사이에 압축 스티로폼 원판을 사용하여 빈틈이 생기지 않도록 3중으로 겹겹이 제작하고 필요에 따라 우레탄 폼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벽과 지붕 두께는 평균적으로 180T에서 220T까지 가장 많이 제작하고 있습니다. 바닥 난방 또한 금산지앤티의 자랑, 코팅 합판과 열반사 단열재를 사용한 3중 난방 시스템으로 난방 효율이 월등히 좋습니다. 창호와 샤시는 태풍에도 끄떡없을 정도로 두껍고 무거운 이중 페어 단열유리를 사용하고 있으며 고객님의 요청사항에 맞춰 4중 페어 유리로도 제작하고 있습니다. 모든 자재는 KS 인증받은 국산, 그래서 더 좋은 품질 금산지앤티입니다. 운송과 설치에 필요한 모든 중장비를 갖추고 있어서 운송비, 설치비로 폭리를 취하지 않는 양심적인 기업입니다. 금산지앤티는 믿을 수 있습니다. 만평 규모의 공장에서 생산부터 설치까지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저가, 중고, 덤핑 자재 쓰지 않습니다. 인증받은 자재로 정직하게 만들어 고객님의 건강까지 생각합니다. 정화조, 운송료 등 옵션으로 마진 남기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바닥 아연각관까지 두껍고 튼튼하게 만듭니다. 헤럴드 경제 코리아 농막 체류형 쉼터 부문 대상을 수상한 만큼 믿고 맡겨주시면 좋은 상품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금산지앤티에 더 많은 농막과 체류형 쉼터가 궁금하신가요? 금산지앤티 홈페이지로 놀러 오세요.